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쓰리엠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오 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칠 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아이이 multilayer 박리법 발표. 엘제이 비뇨기과는 십칠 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칠백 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삼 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오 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백 퍼센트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음경 뿌리 부분 절개는 필수적, 진피 확대, 조루수술 해당, 발기 시 당김 현상 거의 없고 삽입 진피와 거리가 있어 감염을 근본적 예방함, 매우 안전함. 반면 포경수술 자리 절개는 발기 시 당기는 힘 때문에 쉽게 벌어지고 진피가 바로 노출되어 위험성 있음. 절개 부위를 설명하지 않은 곳은 구십구 퍼센트 포경수술 자리 절개를 하는 병원임. 엘제이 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연 두 명의 원장 쓰리엠 확대술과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만 천삼백칠십오 명 직접 집도하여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경험치를 보유. 근거 국세청 소득신고 자료로 십구 년 사월까지. 반면 타 병원의 남성 수술이 몇 명이라는 것은 정관수술, 포경수술, 여유증 수술, 지방흡입술까지 등 확대, 조루와 관련 없는 수술이 모두 포함된 것임.